미디어를 활용한 교회학교 교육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육의 방법을 제가 이제 이름 붙이기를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하게 하는 교육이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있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멘. 네. 저는 이 말씀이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 학교가 추구해야 할 교육의 두 가지 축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아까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먼저는 나의 예수님으로 주님을 만나야 되고 그래야 성품 교육도 가능하다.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의 사명 선언서죠. 네. 이 예수님의 사명 선언이 오늘 우리 교회 학교에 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수님은 이 사명을 기초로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병 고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이런 비전을 펼치셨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사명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제 제자들에게 위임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오늘 그 사명을 우리가 교회 학교에서 받아서 반드시 이뤄내는 그런 교회 학교가 됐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우리 선생님들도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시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결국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라는 것이죠. 특히 우리는 이제 감리교인들이기 때문에 웨슬리 목사님께서 정리해 두신 이 구원의 과정, 회개, 칭의, 거듭남, 성화, 완전, 그리고 영화에 이르기까지 이 과정 가운데서, 구원의 과정 가운데서 내가 어디에 있고 그리고 스스로 이 구원의 길을 가겠다라는 의지를 갖는 것, 이것이 결국 내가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 개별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 칭의, 거듭남 이런 것을 주로 우리가 청소년기까지, 우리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다면 주로 이 청소년 시기에 이 과정을 이제 거치게 되는데, 우리가 이 단계를 단순히 수련의 일회성으로 그때 눈물 콧물 다 빼면서 엎드려서 하나님께 주님 저를 맡깁니다 이렇게 고백한다고 해서 그 일회성인 어떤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의 구원을 계속해서 점검하고 확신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뒤에 우리 동준 간사가 있는데 김동준 간사님이 소년부 시절에 제가 이제 SCL 제자양육의 기초 3권 그거를 이제 소년부의 리더 훈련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가르쳤죠. 그래서 기초에 대한 부분 했고, 근데 저희가 홈스쿨을 시작을 하면서 교회에서 그 시기에 동준 간사는 이 중고등부 때 SCL을 또 한번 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지금 사역자가 되어서 다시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양육할 수 있는 이런 단계까지 오는 거죠. 그리고 그 시기에 홈스쿨 하면서 저희가 이제 독서 토론 같은 걸 하는데, 그때 이제 토마스 켐피스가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토론하고 나서 자기 인생 책으로 여기고 이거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읽고 자기 삶을 점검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본인이 이 구원의 확신을 분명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저는 이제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 회개, 칭의, 거듭남 이런 구원의 확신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이 단계들은 단순히 어떤 일회성의 사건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되고 개별적으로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자 양육이 우리 교회 학교에 이것이 시작된다라는 것은 매우 큰 축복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두 번째로 이제 풍성히 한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풍성히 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열매 맺는 것. 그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은 성장의 과정별로 다 다를 거예요. 어릴 때는 어린이에 맞는 그 성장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고요. 청소년 때는 청소년에게 맞는, 또 청년에게는 청년에게 맞는 그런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이루는 것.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단순히 뭐 위로부터 내려지는 그런 과정으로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발생적인 주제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요. 이건 기독교 교육학적 용어거든요. 그래서 발달 과업이나 또는 이제 집단의 특성, 지금 우리 청소년부, 중등부의 특성, 네, 이런 것처럼 그 안에서 지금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게 이 시기에 무엇인가, 또는 개인적으로 그 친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지금 이 시기에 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이뤄내야 될 과업이 무엇인가, 이것을 찾고 그것을 이룰 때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대학부 또 청년부에 이제 설교 묵상 나눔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특히 이제 대학부 같은 경우는 매주 월요일, 화요일에 이제 온라인으로 만나가지고 밤에 뭐 한 거의 2시간 가까이 되는데 <laughs> 네, 그 시간 동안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그 묵상 나누고, 이때 묵상 나눔을 이제 주일날 했던 설교 묵상을 가지고 이렇게 나누는 활동들을 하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매번 들어가지 못하지만 이제 주에 한 번씩은 꼭 들어가서 그 청년들이 나누는 것들을 듣는 거죠. 저도 이제 나눔을 하고 그러면서 청년들을 이해하게 되는, 네. 그러면서 그 안에서 발생적인 주제를 찾는 거죠. 충성된 일꾼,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교하고 그것을 묵상했을 때 충성된 일꾼은 과연 재능과 또 시간과 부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고, 그리고 이 시대에 또 유행하는 그런 용어들 있죠. 혹시 우리 선생님들은 들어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워라밸이라든지 또는 이제 프리터족, 네, 그리고 파이어족, 네, 이런 이 시대에 어떤 유행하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어떤 용어들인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같이 리서치해보고 나누고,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결국 성경적으로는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지 올바른 가이드를 주는, 저는 이제 사역자로서 그거를 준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눔에 참여해서 우리 청년들이 어떤 관심사를 갖고 있고 지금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삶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이것을 이제 그 안에서 관찰하고 또 나눔을 진행하면서 찾게 되고요. 그리고 그거를 제가 성경적으로 해석해서 같이 그 후속의 나눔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또는 제가 어떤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성장의 과정별로 그 중요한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발달의 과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관심을 갖고 해결해 줄 때, 아, 교회가 내 인생에 있어서 매우 의미 있고 도움이 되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삶이 풍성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축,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는 우리의 교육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강력하게 나누고 싶습니다.